아, 안녕하세요.
예.
아, 어서 오셨어요?
예, 저기 청평 노인복지관에서 나왔어요.
아, 그러세요? 지금 다니시다 청소하시다 보면 담배꽁초 보셨습니까?
별로 없어요.
볼일 없는 게 있는 겁니까? 없는 겁니까?
아니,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덜어 있어요.
아, 이게 우리 경기도 체육대회 이후에 국민들의 의식이 많이 달라졌어요.
예.
그래서 청소하시길래 한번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.
예, 별로 없습니다, 지금.
아, 그 주위가 어떻게 깨끗합니까?
예. 예, 예.
아, 그렇습니까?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?
예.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고 있는 박영수랍니다.
아, 예. 그럼 매일 나오십니까?
아니, 한 달에 10번 나와요.
저 여기 쉬엄쉬엄 오세요. 좀 심도 쉬면 쉬었다가 쉬엄쉬엄 오세요.
예. 예.
우리가 경기도 체육대회 한 다음에 굉장히 그 시내가 아주 깨끗해진 것 같아서 그래서 여쭤보려고 인터뷰 한번 요청했습니다.
예. 예, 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